이 기능은 PDF 문서상의 현재 page 다음 page에 blank PDF page를 삽입하는 기능입니다. 여기서 삽입을 하게 되고요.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blank PDF가 삽입이 되고 그 화면으로 이동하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 page가 blank PDF page가 되겠습니다. 원본 PDF 문서에 그 template PDF를 삽입하는 기능입니다. 원고지나 악보, 편지지 등 저작자가 template PDF를 저작해 놓으면 기존의 PDF 문서에 이러한 template PDF 문서를 page를 삽입할 수가 있습니다.